치수화풍, 치수화풍 사대를 보기 전에 색의 색적시음 공적시색할 때 색, 이제 일단 우주법계의 그 연기를 모인 색보다는 일단 먼저 음, 내 몸에 대한 걸 먼저 우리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색의 정의와 구성 요소. 색은 형체를 가진 모든 물질을 의미한다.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요소로 구성되어 있다. 사대는 지수화풍으로 되어 있다. 사대 소조세계, 사대에 의해 형성된 스물네 가지 세부 물질, 뭐 예를 들어 안이비설 신이부터 감각기관부터 여러 가지 있습니다. 색법의 특징, 색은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조건에 따라 변하는 현상이다. 불교는 이를 연기법의 법칙에 의해 생기고 소멸하는 것으로 설명한다. 이제 색을 보면서 뭘 알 수가 있냐면 무상. 색은 변하지 않는 실체가 아니라 끊임없이 변한다. 무상하죠. 우리가 단장 내 몸부터 어릴 때부터 중년, 노년 어, 변한 걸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무상, 그 다음에 고. 색에 대하면 괴로움이 따른다. 이 몸이 늙었다, 괴롭다, 젊을 때 생각한다, 여러 가지 변하는데 집착하면 괴로움이 따른다. 무아. 색은 독립적인 실체가 아니라 연기적으로 존재하는 것일 뿐 실체적인 자아가 아니다. 이 몸은 고정된 게 아니죠. 변해, 변하죠. 그 뭐 자연스럽습니다. 자연스럽게 계절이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듯이 우리 몸도 자연스럽게 변한 그대로 아름답습니다. 아, 그대로 보면 됩니다. 그에 집착해서 어떻게 해요? 어, 예쁘게 한다, 이렇게 한다 하는 것도 하나의 집착이죠. 그죠? 음. 늙음 그대로 이쁘다. 자연스럽게 보면 됩니다. 색과 공. 반야경에서는 색적시음 공적시색이라 했다. 이 색의 공하면 공이 곧 색이라 의미다. 색은 실체가 없는 공 성질을 가지면 공을 색으로 드러내는 가르침이다. 반야심경의 색적시음 공적시세. 자, 실생활에서의 적용, 물질에 대한 집착 내려놓기. 우리 몸과 외부 환경도 변하는 것이므로 집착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기. 색은 사대가 만들어낸 결과이므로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삶이 필요하다. 명상을 통한 색과 공의 이해, 색이 간, 색을 관찰하는 수행, 사념처 수행, 사연염 재수행을 통해 색의 무상함과 공성을 체득할 수 있다. 색은 존재하지만 본질적으로 공하다. 변하기 때문에 그 실상을 꿰뚫어 보면 집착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자, 우리 지수 화평의 치는 했죠. 음, 그 다음 수에 대해서 이번에는 해보겠습니다. 수. 수는, 수는 외부적으로 우리 저 냇가에 물이 있잖아요. 물을 흘러가죠. 그렇죠. 몸에도 세포 속에 다 우리 몸속에도 어, 수가 있습니다. 유연하게 흘러가는 성질이다. 흘러가는 거면 혈액이나 점액이나 소화액이나 체액이고, 자, 문제는 수대가 가하면 어떻게 돼요? 몸이 뭐예요? 부종. 몸이 붓고 무겁고 허리멍텅하고 콧물 가래 식욕 저하가 온다. 수대가 부족하면 탈수, 피부 건조, 구강 건조, 점액 순환 장애, 변비 등 발생한다. 자, 가도 문제, 부족해도 문제예요. 지금 우리 수행자에서 첫 번째 느낄 수 있는 거, 이제 수대가 가하면, 하, 이 가하면 있잖아요. 몸이 변할 때 우리 호흡을 하다 보면 삼매 들고 하면 이제 선정 일 선, 이, 삼, 사, 일 선정이 들잖아요. 에, 삼매 한 최소 몇 시간만 지날 정도로 삼매 들면 그 다음부터 몸의 변화가 뭐 그 전부터 슬슬 와요. 몸의 변화가 잘 몰랐어요. 머리 이래 뼈에 변한 거는 저도 나도 몰랐고 다른 수행자들의 변한 것도 몰라. 내가 변하지 않으면 그게 아 이렇게 변한다 한 들어보지도 않으면 남이 뭐 변해도 몰라요. 신경도 안 쓰이고. 근데 지금 옛날 사진 보면 처음에 공성정덕 했을 때 얼마 안 돼서 보니까 한 머리가 변했더만. 얼마나 하는가 몇 년 지났죠. 그 지금 사진 보니까 아, 그때도 머리 변했는데 내가 몰랐네. 그것도 다른 사람들이 머리가 좀 변했어요 해도 뭐가 변했는지 뭐 그냥 그래요 하고 뭐 관심도 없었어요. 자, 문제는 변한 것도 문제지만 이제 이 횡격막이 이렇게 가슴, 여기 가슴 변화, 머리 변화, 이 광대뼈 변화, 골반부터 해가 이제 잠을 똑바로 못 자잖아요. 옆으로 자잖아요. 음, 이렇게 변화 올 때 제일 강한 거는 머리에 있잖아요. 이 머리에. 옛날에 우리 한창 때 여드름 났듯이 머리에 종기가 그렇게 나는 거예요. 이 뭐 안에 뭐 세포가 변한다고 그 전문 이쪽으로 공부하신 전문 스님들은 이 염증이 생겨서 음, 또 세포가 사라, 저 새로 돋아나고 뭐 이런 과정이라고 기가 흐르니까.
꼬다락지가 얼마나 막 콩알 맡은 게 많이 나는지 이 그 머리를 깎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 한참 왜냐면 머리 깎으면 여기 상처가 나니까. 그래가지고 그때는 머리를 조금 막 기를 때가 놔두고 막 왜 딱 머리 종기가 많이 났어요. 그러고 난데 뭐예요? 콧물. 코가 맑은 물이 그렇게 나오고 입에 침이 많고 이놈의 코, 이 코고는 무슨, 그때는 수행자들은 일단 이렇게 했잖아요. 병원에 가기 전에 도반이나 스승님들 이렇게 물어보라 했죠. 축농증 걸릴 만큼 코가 많이 나. 지금도 뭐가 조금 피곤하면 코가 이게 목으로 넘어가 기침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고 조금만 내 컨디션에서 조금 가로했다 싶으면 코부터 이제 막 나와요. 그 이게 뭐 이렇게 이런 거 찍으면은 코 푸는 일이 일이야. 그게 몸속에 피부 속에서도 우리 예, 몸속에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지만 뭐예요? 수행 진행 과정이니까 걱정은 아니죠. 병이 아니잖아요. 몸이 변하는 과정이라고 막 여러 가지 나타나잖아요. 뼈도 나오죠. 행경맛도 누우면 갈비뼈 양쪽에 이렇게 끝 있잖아요. 그 이렇게 팔자대인데 여기가 이렇게 좀 들리가 뼈도 들리잖아요. 뭐였던 그런 변화에서 이제 수를 얘기하니까 생각나요. 콧물 가래시 뭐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 이거 뭐 참 만만찮아요. 자, 수행적 관점에는 감정도 흐르듯 지나가는 것을 보며 유연함과 무상성을 체득한다. 음, 여기다 감정이 수가 많으면 어때요? 우리 오행 한의원에서 오행하잖아요. 목화토금수 수가 많으면 어때요? 예, 감정이, 감정이 아주 풍부하죠. 그리고 뭐 남녀를 떠나서 젊은 사람들 젊을 때 보면 수가 많은 여성들은 피부가 반질반질하게 좋죠. 자, 불교에서 이런 얘기를 안 한 것 같죠. 뭐 색정시공, 공정시, 공만 얘기하고 이런 것 같지만 이런 얘기도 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질병은 사대의 불균형으로 생긴다. 우리가 이 몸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떻게 이 질병이 없을 수는 없는데 관리를 잘하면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다는 거지. 불균형이 생긴다. 가다 증상, 지, 지수아풍 지, 무거운, 무거움, 몸이 막 무겁고 종양이 생기고 관절통이 생긴다. 가다하면. 또 부족하면 약화, 근육 소실, 무력감. 체력이 딸리니까 무력하죠. 어, 살이 빠지고 마르죠. 뭐 수행 중에 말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또 일반인하고 다릅니다. 그 다음에 수, 수가 가다면 부종, 가래, 흐릿함.
가래. 이건 무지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부족하면, 수가 부족하면 건조, 탈수, 피부 갈라짐. 아토피 이런 경우도 이걸 거예요. 건조, 탈수, 피부 갈라짐, 수가 음, 부족해서 그렇다. 그 다음에 화, 불, 지수화, 풍, 화, 지수화. 가다음에 열, 열감, 염증, 분노. 이것도 염증 생기네. 불위만 성질이 급하다. 확 이렇게 올라온다는 거. 부족 증상은 냉증, 소화불량, 무기력. 어, 냉증이 이게 화가 부족해도 냉증이 소화불량, 소화 잘 안 되고 뭐 그러면 소화가 위, 위가 안 좋, 안 좋다 이렇게지. 음, 무기력하다. 풍, 지수와 풍, 초조, 불안, 근육 떨림. 아, 가다면은 그렇대요. 초조, 불안, 근육 떨림이 오고 부족하면, 풍이 부족하면 기력 저하, 순환 장애가 안 된다. 자, 불교적 치유법 수행으로 균형 회복, 사념침 수행을 한다. 몸 감각, 마음 법 관찰한다. 신체 감각과 변화에 민감해짐. 안반수의경에서는 어, 풍대 안정, 호흡 안정돼 마음도 안정된다. 그래 호흡을 하라는 거예요. 다 좋아요. 호흡 어, 해보니까 어, 마음도 안정되고 어, 삼매 들기는 호흡을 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 중도적 식사와 생활의 과잉 또는 결핍된 대를 조절한다. 어, 과잉과 결핍을 조절한다. 색수상 형식 통찰을 통해 집착에서 벗어나 심리적 원인까지 해소한다. 결론, 질병은 사대의 부조화에 시작된다. 그렇죠? 어. 불교는 몸을 고정된 실체가 아닌 사대의 결합체로 보며 이를 관찰하는 수행을 통해 질병의 본질을 이해하고 해탈의 지혜를 얻는다고 봅니다. 현대 질병 역시 사대의 불균형으로 설명할 수 있으며 이는 명상과 올바른 생활 습관으로 조절을 가능하다. 색적 시공 공적 실세. 몸도 병도 고정된 실체가 아닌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것이다.
다음은 지수화풍 중에 화, 풍을 하겠습니다.